마가리타 피자. 추가로 로켓이랑 햄이랑 넣고 우리가 좋아하는 famous.
이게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는 햄인데 약간 뭐 약간 살라미 느낌 나는.
어. 생햄인가? 살라미는 아니고. <laughs> 어.
살라미가 아니라 하몽, 하몽 느낌.
아니, 미트볼 제대로 미트볼인데? 미트볼 피자. <laughs> 전 오늘도 Famous Six 크림 파스타입니다. 맛있겠다. 이거는 왕돈가스다, 그치?
아,
이거는 해산물 스파게티. 요거는 뭐였죠? 이거는 포크 벨리랑 뭐 들어간 건데 체리 토마토랑.
아 기스론이 아래쪽에 있네.
이거 맛있어. 맞아, 오늘 기스본 사람 만났어. 여기 맛있어. 구디브라. 오늘 또 반값이라서 오늘은 요걸로 먹습니다. 지난번과 좀 다른 걸로.
피자 봐, 피자.
장난 아니지. 엄청 크지? 피자 크기도 엄청 커요. 손 대봐. 자기 손은 얼마나. 이야, 자기 손보다 더 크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외식입니다. Famous 스파게티. 치킨 피자? 여기 피자가 진짜 맛있어요. 그동안 못 왔었어. 너무 비싸가지고. 근데 오늘 화요일이라고 반값 해가지고 왔어요.
몬테이스 필스너.
맛있어. 향긋한 거 있어.